응. 그 상태에서 뜯으면 되지.
뭐야?
응.
아, 여기도 여기도 뜯어야 되네.
빨리 뜯어요.
그리고 어? 아, 이게 이걸로 나오네.
그치.
아, 이거 생각을 못했네.
왜 그 생각을 못해? 백- 거긴 미국 거니까 백십으로 나오지.
열면 뭐 있나? 아무것도 없을 것 같은데? 그지?
없지.
빈 옆에가.
물가에서. 음.
여기가 이쁘네.
음.
뭘 틀어볼까 하나? 뭐를? 밝게 해볼까? 어? 어, 화면을 어떻게 해야 밝게 하는 건지 그런 거를 모르겠어, 하나도.
모시고 살 가방을 왜 사 그러게.